비가 내리는 서울의 밤거리에서 지은은 홀로 서 있었다. 가슴속에 쌓인 슬픔이 비처럼 쏟아지는 듯 했다. 어머니의 재혼식 날, 그녀의 이름은 가족의 기억에서 지워졌고 새아버지의 차가운 눈빛 속에 그녀의 존재는 바람처럼 흩어졌다. 하지만 그날 어머니의 낡은 일기장 속에서 지은은 자신의 이름을 새긴 비밀을 발견했다. 그것은 단순한 이름이 아니라 잊힌 사랑과 배신의 증거였다. 지은, 20살의 대학생. 그녀의 삶은 서울의 번잡한 거리처럼 복잡하고 혼란스러웠다. 어머니 김혜진은 평범한 직장인으로 지은의 아버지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후 홀로 딸을 키웠다. 혜진의 미소는 항상 따뜻했지만 그 뒤에는 끝없는 고독이 숨어 있었다. 작은 원룸 아파트에서 혜진은 매일 아침 따뜻한 된장국을 끓여 지은을 보냈다. 공부 열심히 해. 우리 지은이. 그 말은 지은의 버팀목이었다. 그러나 혜진의 삶은 갑작스럽게 변했다. 직장에서 만난 박민준, 대기업의 임원. 그는 세련된 양복과 부드러운 말투로 혜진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혜진 씨, 당신처럼 강한 여자를 본 적 없어요? 함께 새 삶을 시작합시다. 민준의 제안은 혜진에게 꿈같은 기회였다. 지은은 처음에 반겼다. 엄마, 행복해 보여. 나도 좋아. 결혼식은 화려했다. 강남의 고급 호텔에서 하객들의 박수 속에 혜진은 하얀 드레스를 입었다. 지은은 들러리로 서서 미소 지었다. 하지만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후 공기는 무거워졌다. 민준의 시선이 지은에게 차가워졌다. 혜진아, 이 집은 우리 둘만의 공간이야. 지은이는 기숙사로 가는 게 좋겠어. 혜진은 망설였다. 하지만 지은이가 민준은 부드럽게 그러나 단호하게 말했다. 새 출발이잖아. 그 애는 내 과거의 일부일 뿐이야. 이 지은은 그 말을 엿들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날부터 그녀의 이름은 가족 대화에서 사라졌다. 카톡방에서 퇴장당했고 어머니의 인스타그램에서 사진이 삭제되었다. 지은은 학교 기숙사로 짐을 쌌다. 문을 나설 때 혜진은 울면서 안아주었다. 미안해, 지은아. 엄마가 강해질게. 하지만 그 안식은 공허했다. 지은은 캠퍼스에서 그림자처럼 살았다. 문학반 수업에서 시를 읽을 때도 마음은 텅 비어 있었다. 친구들은 그녀의 변화를 눈치챘다. 지은아, 요즘 왜 그래? 가족 문제. 지은은 고개 저었다. 아니, 그냥 피곤해. 하지만 밤에 홀로 누워 눈물을 삼킬 때 그녀는 외쳤다. 왜 나를 버린 거야, 엄마. 어느 가을 오후 중앙도서관에서 지은은 책장 사이에 앉아 사랑의 그늘이라는 소설을 읽고 있었다. 페이지가 떨리는 손으로 넘기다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렸다.
그 책, 나도 좋아해. 주인공의 고독이 너무 생생하잖아. 고개를 들어보니 긴 머리카락을 어깨에 흘린 여자가 서 있었다. 수연. 그녀의 눈빛은 호수처럼 맑았다. 안녕, 난 수연이야. 예술과 전공생. 이지은은 어색하게 웃었다. 지은이야. 문학반. 그들은 커피숍으로 자리를 옮겼다. 창밖으로 떨어지는 단풍잎을 보며 대화를 나눴다. 수연은 제주도에서 자랐다고 했다. 바다 냄새가 그리워. 서울은 너무 차가워. 지은은 고개를 끄덕였다. 나도. 가족이 멀어진 기분이야. 수연의 손이 테이블 위에서 지은의 손을 스쳤다. 그 순간 지은의 가슴에 따뜻한 파도가 밀려왔다. 그날부터 그들은 매일 만났다. 한강변에서 자전거를 타며 카페에서 책을 공유하며. 수연의 웃음소리는 지은의 상처를 녹였다. 지은아, 너 눈빛이 슬퍼. 무슨 일 있었어? 지은은 처음으로 털어놓았다. 재혼, 버림받음. 수연은 조용히 듣고 손을 꼭 잡았다. 너 혼자 아냐? 내가 있어. 그 말은 지은에게 빛이었다. 겨울이 다가오면서 그들의 만남은 더 깊어졌다. 눈 내리는 거리에서 수연은 지은을 끌어안았다. 지은아, 나 너 좋아해. 친구 이상으로. 지은의 심장이 요동쳤다. 나도. 수연아, 그들의 입술이 스쳤다. 부드럽고 따뜻한 키스. 세상이 변했다. 하지만 그 사랑은 곧 시련을 맞이했다. 지은과 수연의 사랑은 조심스러운 꽃봉오리처럼 피어났다. 서울의 겨울은 혹독했지만 그들의 마음은 서로를 데워주었다. 작은 원룸에서 수연은 지은에게 제주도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바다에서 수영할 때 모든 게 자유로웠어. 너도 가자. 우리 둘이. 지은은 미소 지었다. 좋아. 언젠가 그들은 손을 잡고 엔서울타워로 올랐다. 도시의 불빛이 발밑에 펼쳐진 밤, 수연은 지은의 어깨에 머리를 기대었다. 이 순간 영원했으면 좋겠어. 지은은 속으로 중얼거렸다. 영원할 수 있을까? 한국 사회의 시선이 무서웠다. 뉴스에서 LGBT 이슈가 나오면 댓글은 차가웠다. 비정상적이야. 가족을 망친다. 지은은 그런 글을 볼 때마다 가슴이 아팠다. 수연은 더 강인했다. 우린 사랑하는 거잖아. 그게 뭐가 잘못이야. 하지만 지은의 마음은 흔들렸다. 가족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탓이었다. 어느 날 지은의 휴대폰에 어머니의 번호가 떴다.
오랜만에 연락. 지은아, 집에 와. 할 이야기 있어. 목소리가 떨렸다. 지은은 수연에게 말했다. 가봐야 할 것 같아. 수연은 걱정스레 안아주었다. 조심해. 무슨 일 있으면 바로 전화해. 지은은 택시를 타고 강남의 고급 아파트로 향했다. 문을 열자 혜진의 얼굴이 창백했다. 지은아의 뒤에는 민준이 서 있었다. 그의 눈빛은 여전했다. 차갑고 경계하는. 앉아. 지은아. 혜진이 떨리는 손으로 차를 따랐다. 엄마가 임신했어. 내 동생이 생길 거야. 이 지은의 머리가 핑 돌았다. 축하해. 그런데 왜 나를 부른 거야? 민준이 끼어들었다. 혜진이가 내가 걱정돼서. 하지만 솔직히 말할게. 이 집에서 내 자리는 없어. 내가 여기 있으면 우리 새 가족이 어색해질 테니까. 지은의 눈물이 고였다. 새 가족. 나도 엄마 딸인데. 혜진은 고개를 숙였다. 미안해. 민준 씨 말이 맞아. 너 기숙사에서 잘 지내잖아. 그 말은 칼이었다. 지은은 자리에서 일어났다. 알았어. 안 올게. 문을 쾅 닫고 나오며 그녀는 울음을 터뜨렸다. 집으로 돌아온 지은을 수연이 맞아주었다. 무슨 일 있었어? 지은은 모든 걸 쏟아냈다. 임신, 버림. 수연은 분노했다. 그 새아버지 미쳤어. 너는 소중한 사람이야. 그 밤, 그들은 서로를 안고 잠들었다. 수연의 체온이 지은을 지켜주었다. 하지만 시련은 끝나지 않았다. 다음 날, 지은은 캠퍼스에서 소문을 들었다. 박민준 씨 딸이래. 재벌 3세, 아니, 그건 수연에 관한 이야기였다. 수연의 아버지가 민준의 사업 파트너라는 사실이 새로 드러났다. 수연아, 내 아빠가 내 새아버지랑 아는 사이야. 수연은 놀랐다. 몰랐어. 우연이네. 하지만 우연은 아니었다. 민준이 수연의 가족을 통해 지은을 감시하고 있었다. 어느 저녁, 민준으로부터 전화가 왔다. 지은아, 그 수연이란 애 피해라. 위험해. 지은은 화가 났다. 왜요? 당신이 뭘 숨기고 있는 거죠? 민준은 침묵했다. 그냥. 가족을 위해. 그 대화 후 지은은 어머니의 집으로 몰래 들어갔다. 혜진이 잠든 틈에 낡은 상자를 뒤졌다. 그 안에서 사진이 나왔다. 젊은 민준, 그리고 한 여자 곁에 어린 소녀. 소녀의 이름이 적힌 태그, 지은. 지은의 손이 떨렸다. 이게 나, 사진 뒤에 메모, 내 딸, 하지만 버린 과거. 충격이 밀려왔다.
민준은 그녀의 친아버지였다. 재혼 전 다른 여자와의 사이에서 태어난 딸. 그는 혜진을 만나며 과거를 지웠고 우연히 혜진의 딸 지은을 만나 자신의 죄책감을 투영했다. 그래서 지은을 밀어냈다. 이름이 같아서. 날 괴롭히는 이름 위. 지은은 울면서 수연에게 달려갔다. 수연아. 내 인생이 엉망이야. 수연은 안아주었다. 함께 풀자. 내 곁에 있을게. 그들의 사랑은 더 단단해졌다. 하지만 민준의 비밀이 드러날수록 드라마는 고조되었다. 혜진이 사진을 발견하고 민준을 추궁했다. 이게 뭐야? 지은이가 당신 딸이라고. 민준은 무너졌다. 혜진아, 미안해. 과거를 숨겼어. 지은이를 버린 게 후회됐어. 내 딸로 착각하며 사랑하려 했지만 두려웠어. 혜진의 눈물이 흘렀다. 우리 가족은 이제 어떻게 해? 지은은 그 장면을 목격했다. 문 밖에서 엿듣던 그녀는 안으로 들어갔다. 엄마, 아빠. 나도 알아. 세 사람의 시선이 얽혔다. 긴 침묵 후 민준이 말했다. 지은아, 용서해줄 수 있겠어. 지은의 마음은 복잡했다. 배신, 사랑, 용서. 수연의 전화가 울렸다. 지은아, 어디야? 기다리게. 그 목소리가 지은을 일으켰다. 가족의 대화는 밤새 이어졌다. 서울의 새벽, 창밖으로 비가 그쳤다. 혜진은 지은의 손을 잡고 울었다. 내가 몰랐어. 민준 씨가 내 친아빠라니. 민준은 고개를 숙였다. 내가 잘못했어. 사업으로 바빠 과거를 직면하지 못했어. 재혼으로 새 삶을 시작하려 했지만 내 이름 지은이 날 쫓아다녔어. 죄책감이 지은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왜 나를 기숙사로 쫓아냈어요? 엄마의 딸인 줄 알면서도. 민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내가 내 과거 딸과 이름이 같아서. 너를 보면 그 아이가 떠올라. 버린 딸의 얼굴. 그래서 밀어냈어. 미안해. 그 고백은 지은의 가슴을 후벼팠다. 사랑받지 못한 상처, 이제 그 뿌리가 드러났다. 나는 당신 딸이었어요. 그럼 왜 혜진 엄마와 재혼한 거예요? 혜진이 끼어들었다. 우린 서로 사랑했어. 하지만 이제 모든 게 변했네. 대화는 끝나지 않았다. 민준은 과거를 털어놓았다. 젊은 시절 그는 첫사랑과 지은을 낳았지만 사업 실패로 여자를 버리고 떠났다. 그 아이는 고아원으로 보내졌어. 나중에 알았지만 이미 늦었어. 지은은 충격받았다. 그 아이가 나예요. 아니, 다른 지은. 민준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 내가 혜진의 딸로 태어났을 때 이름이 같아서 운명처럼 느꼈어. 하지만 두려움에 도망쳤어. 혼란이 깊어졌다. 지은은 수연에게 전화했다. 도와줘. 내 인생이 영화 같아. 수연은 바로 달려왔다. 문을 열자 그녀의 모습에 민준이 인상을 찌푸렸다. 이 애가 누구야? 수연은 당당히 말했다. 지은이의 연인입니다. 그녀를 지키러 왔어요. 민준의 얼굴이 굳었다. 연인. 여자랑. 이건 혜진이 막아섰다. 민준 씨, 그만해. 지은이의 선택이야. 긴장된 공기 속에서 수연은 지은의 손을 잡았다. 우린 함께 할 거예요. 가족이든 아니든. 그날 지은은 집을 나왔다. 수연의 원룸으로. 고마워, 수연아. 내가 없었으면 무너졌을 거야. 수연은 키스했다. 사랑해. 모든 걸 이겨낼게. 그들의 로맨스는 더 뜨거워졌다. 함께 요리를 하며 웃고 밤에 속삭이며 꿈을 공유했다. 수연은 그림을 그렸다. 지은의 초상화, 슬픔 속에 피는 꽃처럼. 이게 너야? 강하고 아름다워. 지은은 감동했다. 하지만 외부의 압력이 다가왔다. 민준의 사업 파트너가 수연의 가족에게 압력을 넣었다. 딸을 통제해. 그 관계는 스캔들이야. 수연의 어머니가 전화했다. 수연아, 그만둬. 집안 망신이야. 수연은 울었다. 엄마, 이건 사랑이야. 왜 이해 못해? 지은은 수연을 안아주었다. 함께 싸우자. 그들은 시위를 결심했다. LGBT 커뮤니티 모임에 참가했다. 서울의 작은 카페에서 비슷한 아픔을 가진 사람들을 만났다. 우리 목소리를 내자. 그 모임은 지은에게 힘을 주었다. 나도 숨길 수 없어. 사랑을 인정할 거야. 혜진은 지은에게 연락했다. 돌아와. 민준 씨가 반성해. 지은은 망설였다. 엄마, 나 수연과 함께 할 거야. 받아들일 수 있어. 혜진의 대답은 길었다. 생각해볼게. 하지만 내 행복이 제일이야. 드라마는 절정으로 치달았다. 민준이 지은을 찾아왔다. 지은아, 용서해. 내가 내 딸이었음을 인정할게. 그리고 내 사랑도. 하지만 그의 눈빛에 여전한 불편함이 있었다. 수연과 지은의 관계를 인정하기 어려워하는 보수적인 마음. 여자 둘이. 가족의 미래가. 지은은 소리쳤다. 아빠, 사랑은 성별이 아니야. 마음이야. 민준은 물러섰다. 하지만 그 후 익명의 메시지가 왔다. 내 비밀을 폭로할 거야. 가족 파탄 내 누군가의 협박. 지은은 공포에 떨었다. 수연아, 누굴까? 수연은.
조사했다. 민준의 비서, 과거를 숨기려는 자, 그들은 증거를 모았다. 사진, 메모. 대면의 날, 지은과 수연은 민준 앞에 섰다. 이게 당신 과거예요. 숨기지 마세요. 민준은 무너졌다. 도와줘. 사업이 위험해. 지은의 마음이 흔들렸다. 용서할까, 버릴까? 수연의 손이 힘을 주었다. 내 선택이야. 결국 지은은 말했다. 도와줄게. 하지만 조건이 있어? 우리 사랑을 인정해. 민준은 고개를 끄덕였다. 알았어. 가족으로 받아들일게. 눈물이 흘렀다. 봄이 서울을 물들였다. 벚꽃이 한강변을 장식한 날, 지은과 수연은 다시 만났다. 가족의 인정은 쉽지 않았지만 첫걸음이었다. 혜진은 지은을 초대했다. 집에서 밥 먹자. 수연이도 데려와. 식탁에는 김치찌개와 불고기가 차려졌다. 민주는 어색하게 웃었다. 수연 씨, 잘 먹어. 수연은 예의 바르게 대답했다. 감사합니다. 아버님. 그 호칭에 지은의 가슴이 벅찼다. 대화는 조심스러웠다. 혜진이 물었다. 수연 씨, 제주도에서 왔대요. 바다 이야기 들려줘. 수연은 활기차게 말했다. 네, 검은 모래 해변이요. 지은이랑 가고 싶어요. 민주는 침묵하다 입을 열었다. 지은아, 미안했어. 내가 내 딸임을 숨긴 게. 지은은 고개를 저었다. 이제 알았으니까 새로 시작해요. 하지만 긴장은 남아있었다. 민준의 사업에서 문제가 생겼다. 과거 비밀이 유출될 위기. 그는 지은에게 도움을 청했다. 내가 증언해줄 수 있겠어? 내가 버린 게 아니라고. 지은은 고민했다. 수연아, 어떻게 해? 수연은 말했다. 내 마음 따라. 하지만 진실을 숨기지 마. 지은은 민준을 도왔다. 기자회견에서 그녀는 말했다. 제 아버지는 과거 실수를 인정하고 가족을 위해 노력해요. 플래시가 터졌다. 그 후 민준의 이미지는 회복되었다. 감사한 마음에 그는 지은과 수연에게 여행을 선물했다. 제주도로 가 쉬면서 지은은 기뻤다. 고마워, 아빠의. 제주도의 바다는 푸르렀다. 수연과 지은은 해변을 걸었다. 여기서 영원히 살까? 수연의 농담에 지은은 웃었다. 좋아. 우리 집 지을게. 그들은 키스했다. 파도 소리가 로맨스를 감쌌다. 하지만 제주에서 돌아온 후 새로운 드라마가 기다렸다. 수연의 가족이 반대했다. 어머니가 서울로 왔다. 수연아, 그만둬. 결혼 적령기잖아. 남자 만나. 수연은 소리쳤다.
엄마, 이게 내 사랑이야. 지은은 옆에서 지켰다. 어머님, 수연이를 사랑해요. 행복하게 할게요. 어머니는 눈물을 흘렸다. 한국에서 이런 사랑은 고통이야. 사회가 용납 안 해. 그 말은 지은의 가슴을 찔렀다. 혜진이 중재했다. 우리도 처음엔 그랬어. 하지만 사랑은 배워가는 거야. 긴 대화 끝에 어머니는 물러섰다. 내 행복 빌어줄게. 그 승리는 그들에게 힘을 주었다. 지은은 대학 졸업을 앞두고 소설을 썼다. 지워진 이름의 사랑. 자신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출판사에서 연락이 왔다. 좋아요. LGBT 테마로 큰 반향 있을 거예요. 수연은 축하하며 안아주었다. 천재야, 내 사랑. 하지만 출간 직전 익명의 위협이 다시 왔다. 책 막아. 아니면 가족 비밀 폭로에 지은은 공포에 떨었다. 민준 아빠 때문인가? 수연과 함께 조사했다. 범인은 민준의 경쟁자, 사업을 망치려는 자. 그들은 경찰에 신고했다. 사건은 해결되었고 책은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독자들이 편지를 보냈다. 당신 이야기로 용기 얻었어요. 지은은 울었다. 이게 나의 가치야. 민주는 자랑스러워했다. 내 덕에 나도 변했어. 가족 모임에서 그들은 웃었다. 혜진의 배가 불러왔다. 동생 올 거야. 지은이, 내가 언니 해. 지은은 미소 지었다. 응, 잘 키울게. 수연은 속삭였다. 우리도 언젠가. 그들의 미래는 밝아 보였다. 여름의 더위가 서울을 휘감았다. 지은의 책이 출간된 후 그녀의 삶은 바빠졌다. 인터뷰, 서점 사인회. 수연은 매번 곁을 지켰다. 피곤하지? 쉬어. 지은은 웃었다. 내가 있어서 괜찮아. 하지만 성공 뒤에는 그림자가 있었다. 보수적인 단체에서 항의가 왔다. 이런 책이 청소년을 오염시켜 시위대가 서점 앞에 모였다. 지은은 두려웠다. 수연아, 나 무서워. 수연은 손을 잡았다. 함께 맞서자. 우리 목소리야. 그들은 기자회견을 열었다. 사랑은 자유야. 성별 상관없이 지지자들이 모였다. LGBT 커뮤니티, 연예인들. 뉴스가 퍼졌다. 민주는 걱정했다. 지은아, 위험해. 집에 있어. 하지만 지은은 말했다. 아빠, 이게 내 싸움이야. 혜진은 지은을 안아주었다. 엄마가 응원할게. 그 사건은 그들을 더 강하게 만들었다. 수연의 졸업 전시회가 열렸다. 그녀의 그림 속에 지은이 있었다. 숨겨진 사랑 시리즈.
관객들이 감동했다. 이게 진짜 예술이야. 민준도 왔다. 잘 그렸네, 수연 씨. 그 인정은 컸다. 가을이 되자 가족은 더 가까워졌다. 동생이 태어났다. 작은 남아, 이름 민준의 흔적 없이 하준. 지은은 병원에서 안아주었다. 귀여워, 동생의 혜진은 행복해 보였다. 내 덕이야, 지은아. 하지만 민준의 과거가 다시 떠올랐다. 원래 지은, 버린 딸의 소식이 왔다. 고아원에서 자란 그녀가 서울로 왔다는? 찾아봐야 해. 지은은 민준과 함께 갔다. 카페에서 만난 그녀, 지은이 불렀다. 비슷한 얼굴, 하지만 더 강인한 눈빛. 아버지. 왜 이제? 민준은 울었다. 미안해. 이제 가족으로 세지은의 만남은 감동적이었다. 언니, 내 이야기 들었어. 용기 줬어. 지은 일은 안아주었다. 우리 함께. 그 재회는 가족을 완성했다. 수연과 지은은 제2의 허니문으로 부산을 갔다. 바다를 보며 약속했다. 결혼하자. 법적으로 안 돼도 우리만의 반지가 빛났다. 돌아와 파티를 열었다. 가족, 친구들. 춤추고 웃었다. 하지만 드라마는 끝나지 않았다. 민준의 사업 라이벌이 복수했다. 가짜 뉴스, 박민준, 사생아 스캔들, 주식이 폭락했다. 민준은 절망했다. 모두 끝났어. 지은은 나섰다. 책 팬들을 동원해 진실 캠페인. 아버지의 변화 믿어요. 수연의 그림으로 홍보. 미디어가 뒤집혔다. 스캔들은 진실로 바뀌었다. 민준은 회복했다. 고마워, 딸들아. 겨울 크리스마스, 눈이 내렸다. 지은과 수연은 한강에서 스케이트. 넘어지며 웃었다. 영원히 함께. 사랑은 성숙했다. 새해가 밝았다. 지은은 작가로서 자리 잡았다. 두 번째 책 구상 중 수연은 갤러리 큐레이터가 되었다. 우리 꿈 이뤘어. 함께 사는 아파트는 따뜻했다. 하지만 사회의 벽은 여전했다. 법적 동성 결혼이 불가능한 현실. 언젠가 변할까? 지은의 물음에 수연은 말했다. 우리가 바꿀게. 그들은 운동에 참여했다. 서울 광장에서 행진. 사랑의 평등, 목소리가 울렸다. 혜진과 민준도 왔다. 자랑스러워. 가족의 지지는 컸다. 지은이도 합류했다. 언니들 따라갈게. 네 사람의 유대는 강했다. 봄, 지은의 책 투어로 일본 갔다. 도쿄의 거리에서 수연과 손잡고 걸었다.
여기선 더 자유로워 보이네. 하지만 한국으로 돌아오니 현실이 기다렸다. 수연의 임신 소식. 아니, 오해. 수연의 친구가, 하지만 루머가 퍼졌다. 레즈비언 커플, 아이, 악플이 쏟아졌다. 지은은 화났다. 왜 이렇게 미워해? 수연은 울었다. 포기할까? 지은은 안아주었다. 안 돼, 싸우자. 그들은 유튜브 채널을 열었다. 사랑의 이야기. 솔직한 토크. 구독자가 폭발했다. 지지해요. 변화를 느꼈다. 여름, 혜진의 건강 문제. 암 진단. 가족이 모였다. 엄마, 괜찮아. 혜진은 웃었다. 지은이 덕에 강해졌어. 치료 중. 지은은 매일 병원 갔다. 수연이 간호했다. 가족이야. 민주는 후회했다. 내 과거 탓인가? 하지만 혜진이 말했다. 사랑 탓이야. 회복 후 가족 여행. 강원도. 바비큐 하며 웃었다. 이게 행복이야. 가을. 지은의 두 번째 책 출간. 재탄생한 이름. 베스트셀러. 상 받았다. 수상식에서 수연에게 헌정. 내 사랑, 감사해. 박수갈채. 민주는 눈물 지었다. 잘했어, 겨울, 눈보라. 지은과 수연은 약속 지켰다. 작은 결혼식. 가족 앞에서. 영원히 반지 교환. 행복의 절정. 하지만 작은 갈등. 지은의 질투. 수연의 옛 친구. 믿어 용서로 넘어갔다. 시간이 흘러 지은은 30이 되었다. 작가로서 명성 얻음. 수연은 갤러리 오너. 함께 사는 삶 안정. 하지만 아이 꿈 입양할까 고민. 법적 장애. 운동 더 열심. 변화 만들자. 혜진과 민준, 손주 기다림. 언제든 도와줄게. 지은이 결혼. 가족 축하. 행복해 새 식구, 드라마, 민준의 은퇴. 사업 넘김. 이제 가족 시간, 여행 다님. 유럽, 아시아. 지은과 수연, 로맨틱. 사랑 커졌어, 사회 변화. 동성결혼 법안 논의. 희망. 우리 세대가 해낼 거야. 이 책 세 번째. 숨겨진 유산. 가족 이야기. 히트. 영화화 제안. 좋아, 촬영 현장, 지은 조언. 수연 디자인. 성공.
시상식, 함께. 파트너 박수. 건강 문제, 수연 체크업. 괜찮아, 서로 의지. 겨울, 크리스마스 파티. 가족 모임. 동생 하준, 대학생. 언니들 멋져, 자랑. 눈 내리는 밤, 지은 속삭임. 영원히 감사해, 수연 키스. 나도 평화로운 나날. 오랜 세월 후, 지은과 수연은 여전했다. 법적 결혼 가능해진 한국. 드디어 시민등록. 가족 축하. 사랑 승리. 혜진과 민준, 할머니 할아버지. 입양아이, 소연. 우리 딸 키우며 행복. 책 시리즈 완결. 여기서 끝. 하지만 3계속. 여행, 모임. 지은 이의 아이들, 삼촌 삼촌. 대가족. 마지막 드라마, 민준의 회상. 버린 과거, 용서받음, 지은 안아줌. 사랑이야, 봄벚꽃 아래, 모두 모임. 이게 우리 이야기, 웃음소리. 지은과 수연, 손잡음. 영원히 이 해피엔딩.